요즘 제가 좀 감기 걸린 것 같아요. 머리가 아프거나 뭐 그런 건 아닌데 콧물이 계속 나고 코맹맹이 소리가 좀 납니다. 이 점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저는 한식당 남쪽에 나와 있어요. apec파크 근처입니다. 오늘 여기 나온 이유가 예전부터 궁금했던 식당이 하나 있어요. 누가 봐도 한식집인데 한국인은 가지 않는 진짜 베트남 사람들이 가는 한식집이 있습니다. 그래서 베트남 사람들은 이 한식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베트남 사람들을 위한 한식집의 맛은 어떨까? 한국인인 제가 먹어봤을 때 정말 비슷한 맛일지. 큰 길가에 보이시죠? 서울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누가 봐도 한식집이죠. 상당히 넓고 1층, 2층까지 자리가 많이 있는 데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제가 지나가면서 보니까 항상 손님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궁금했습니다. 국수의 왕이라고 적혀 있고 여러 가지 한식을 파는 곳인데 오늘 여기를 제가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진짜 한국의 맛을 느낄 수 있을지 볼게요. 식당의 실내 모습인데요. 정말 넓죠. 1층과 2층 모두 자리가 준비되어 있는 것 같고요. 보시다시피 와, 현지 손님들이 정말 많은 식당입니다. 지금이 2시가 넘었어요. 점심시간이 한창 지난 시간인데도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지금 또 손님들이 들어오셨어요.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일단 식당 자체는 상당히 깔끔합니다. 쾌적하고요. 여기는 오다 가다가 제가 몇 번 봤는데 항상 볼 때마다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렇다고 외국인들이 오는 식당은 아니고 진짜 현지인들이 많이 와서 드시는 한식집입니다. 한국인들이 아닌 베트남 현지인들을 타겟으로 한 한식집은 어떤 맛이 날까 상당히 궁금했었거든요. 김치 라면, 라면 종류가 상당히 많은데 뭐 기본적인 라면은 없는 것 같고, 김치 낙지 라면, 팽이버섯 쇠고기 롤 계란 라면, 연어 생선 라면, 아무튼 뭐 특이한 라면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토핑들이 더 있는 것 같고요. 끝이 아니라 뒤쪽에도 뭐 태국 낙지 라면, 뭐 태국이라고 써져 있는 메뉴들이 더 있어요. 라면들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타코야끼도 있어요. 만두 있고 김밥 있습니다. 김밥도 이렇게 있고요. 호떡이라고 적혀 있지만 저희가 알고 있는 그 호떡은 아닌 것 같죠. 국물이 없는 라면 같아요. 볶음면도 있고 비빔밥도 있습니다. 그리고 짜장면, 아마 짜파게티겠죠? 치킨도 있고 치킨 김밥 튀김? 이건 뭐야? 제가 모르는 한식 메뉴가 있어요. 떡볶이 메뉴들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감자튀김을 비롯한 여러 튀김 음식이 혼합되어 있는 메뉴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렇게 카페 메뉴까지 준비되어 있어요. 유료인지 무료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물티슈도 나오고요.
저희가 주문한 첫 번째 메뉴가 나왔습니다. 이게 낙지 라면인가 그랬거든요. 그래서 라면 위에 낙지가 떠올라 있습니다. 라면의 비주얼은 이렇고요. 그리고 김밥도 한 줄 주문했습니다. 한식하면 저는 개인적으로 김밥이 빼놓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김밥을 튀겼고요. 내용물이 굉장히 심플하죠. 그리고 베트남에서 정말 많은 식사를 해봤지만 정말 신기한 게 김밥이나 아무튼 뭐 젓가락으로 들 수 있는 것만 있으면 다 찍어 먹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또 케첩이 나왔습니다. 냄새가 글쎄 아직 모르겠다. 맛있을지 맛없을지 지금 긴가민가 합니다. 와, 달아. 설탕을 포대기로 넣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맛없는 건 아니거든요? 너무 달다는 것만 빼면은 한국식이라고 표현하기 좀 애매하지만 그래도 한국인들이 먹을 만한 라면인 것 같은데 너무 맛이 없진 않습니다. 못 먹을 정도는 아니야. 맛있어. 저는 처음 먹어보는 스타일의 라면이다. 즉 한국식 라면은 아니다. 어느 나라식 라면인데 서울이라는 간판을 달고 이렇게 팔고 있을까요? <laughs> 김밥을 튀겨서 마요네즈를, 김밥은 그냥 소스합니다. 일단 튀김옷이 좀 바삭하게 씹히고요. 밥에 기본적으로 간을 하잖아요. 근데 그 간은 좀 덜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너무 밍밍한 건 아니고 튀김 때문에 괜찮은 식감과 맛이 좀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것저것 테스트해보기 위해서 조금 더 주문했습니다. 이건 떡볶이에요. 떡볶이 가장 기본적인 걸로 주문을 했고요. 당근을 너무 많이 올려줬는데. 그리고 불고기 비빔밥. 역시 또 한식의 대표적인 메뉴는 비빔밥이죠. 그래서 저희는 요렇게 김밥까지 총 4개의 음식을 주문했어요. 이게 비빔밥이랑 같이 나오는 국물 같거든요. 아우, 이게 뭐야. 떡볶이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떡볶이는 굉장히 평범하다. 역시 맛있는 떡볶이는 아니에요. 한국인들이 기대하는 그런 떡볶이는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어떤 베트남의 향신료가 느껴진다거나 그런 부담감이 있다거나 그런 건 맛은 전혀 없어요. 그냥 무난하게 집에서 좀 간 못 맞추는 사람이 혼자 요리한 느낌? 노른자가 이렇게 올라가 있고 김, 묵, 알 수 없는 야채, 고기, 당근, 버섯, 호박 뭐 이렇게 올라가 있네요. 이렇게 고추장을 따로 주십니다. 다 버버러. 당근을 그냥 이렇게 통으로 넣어주네요. 원래 비빔밥에 당근을 이렇게 넣나요? 고기 듬뿍 올려서. 맛있어요? 고추장 때문에 그런가? 이거 좀 괜찮다. 근데 역시 좀 단맛은 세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음식이 전체적으로 좀 답니다. 여기 인기 엄청 많은데 베트남 사람들은 진짜 한국인들의 음식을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건지 궁금하네요. 한국의 음식을 이 베트남 사람들의 입맛에 맞게 많이 개량된 식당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제가 먹어봤을 때는 단 하나도 진짜 와 한국의 맛이 느껴진다는 게 하나도 없었거든요. 그런데 가벼운 마음으로 큰 기대를 내려놓고 먹으면 좀 만족스럽게 먹을 수 있는 정도의 음식들이에요. 처음부터 한식이라는 기대를 안 하고 오면은 너무 이렇게 이런 음식도 맛있구나라고 먹을 수 있겠는데, 좀 한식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오시면은 좀 실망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여기서 라면을 한번 드셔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참고해 주셔야 될 게, 라면에서 약간 고수 맛이 납니다. 다른 거는 괜찮거든요. 라면에서 약간의 고수 맛이 나기 때문에 고수 맛을 정말 싫어하시는 분들은 주문할 때 미리 말씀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베트남 사람들이 많이 먹는, 베트남 사람들의 입맛에 맞는 한식이 궁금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와서 드셔볼만 합니다. 생각보다 이게 입맛에 맞으실 수도 있어요. 지금 저도 딱 먹고 맛없다 했던 음식은 없거든요. 단지 한국 스타일이 아니고 한국식의 맛이 아니어서 제가 좀 당황을 한 거지, 전체적으로 봤을 때 맛없다는 없고 개인적인 입맛은 너무 다 달았어요. 그래서 빨리 물리는 편이 있습니다. 라면에서 고수향이 좀 느껴진다는 점도 있고, 앞으로 이곳을 두 번 올 리는 없을 것 같다. 라면, 떡볶이, 김밥, 비빔밥까지 주문해서 콜라 3개 해서 총 26만 8천 동 나왔습니다. 일단 가격대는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베트남인들이 좋아하는 한식당에서 식사하고 나가겠습니다. 제가 봐둔 카페로 가고 있습니다. 요 골목 어딘가 있고요. 아까 그 식당에서는 길 건너 왔어요. 멀지 않습니다. 걸어서 5분 정도도 안 걸려요. 한 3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 거리에 있는 카페고요. 이거 이름이 굉장히 강렬합니다. 스시새끼. 이렇게 읽는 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오이 카페? 아무튼 이런 곳이 있습니다. 오늘 여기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이동할게요. 자, 오이 카페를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면요. 일단 입구엔 동그란 문이 있어요. 요 동그란 문을 들어가면 굉장히 베트남스러운 느낌이 물씬 풍기는 카페입니다. 가운데 길이 있고 여기저기 테이블들이 준비되어 있고 현지인들이 상당히 많이 와서 휴식을 취하고 있는 카페예요. 끝에는 실내로 들어가는 곳이 있습니다. 실내에는 그래도 에어컨이 켜져 있어서 밖에보다 굉장히 시원합니다. 카운터에 왔습니다. 여기서 음료를 주문하고 자리를 잡고 앉아야 되는 것 같아요. 메뉴판을 보여드리면 드립커피도 있는 것 같고 여러 가지 과일티, 스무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아메리카노가 25,000동. 상당히 저렴한 카페네요. 반미도 파는 것 같고 여러 가지 과자, 땅콩 이런 것들도 준비되어 있어요. 여기 아이스크림도 있네요. 무더운 여름엔 역시 아이스크림 한 입만큼 또 기분 좋은 것도 없죠. 여기서 주문을 하고 자리를 잡으시면 됩니다. 오이 카페 실내의 모습은 이래요. 굉장히 조용할 것 같았는데 뒤에서 한창 도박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상당히 시끌벅적합니다. 척척척척. 제 뒤에서는 한창 도박이 진행 중이십니다. 칩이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제가 주문한 레몬 스무디가 나왔습니다. 신기하더라고요. 스무디인데 레몬 스무디래요. 굉장히 시큼시큼한 맛이 날 것 같습니다. 레몬 티도 좋아하고 레몬을 이용한 음료수를 대체적으로 좋아하는 편인데 레몬 스무디는 처음이거든요. 오, 맛있다. 생각보다 시큼한 맛도 안 나고요. 자연스럽게 레몬 맛이 느껴집니다. 오늘도 아메다 감별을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리차입니다. 동생이 주문한 딸기 스무디입니다. 사진에는 분명히 딸기도 좀 올라가 있고 뭔가 좀 더 상큼한 이미지였는데 실제로 나온 음료수는 좀 무뚝뚝한 느낌입니다.
지금까지 다녔던 다른 카페보다 확실히 많이 달아요. 다른 데보다 확실히 달고 있어요.
그래서 5점 만점에 몇 점?
그렇다고 해서 막 달지는 않아요, 또.
그래서 딱 정해.
<laughs> 한 4점 정도는.
5점 만점. 4점.
네.
4점이면 괜찮네. 커피 시원하게 한잔 마시고 나왔고요. 제가 간 카페 말고도 주변에 좀 이렇게 감성 있는 카페들이 몇 개 더 있어요. 그다음에 젊은 친구들이 많이 오는 그런 동네인 것 같아요. 맞은편 식당에도 인기가 정말 많은 것 같고, 큰 길로 나가고 있는데 요 나가는 길목에도 또 이런 카페가 있습니다. 카페들이 상당히 많은 골목길이에요. 천천히 북쪽으로 한시장 방면으로 조금씩 걷고 있고요. 지금 어디까지 왔냐면 여기 한 5분 정도 걸었어요. 카페에서 5분 정도 걸어왔고요. 그러면 여기 apec파크라는 곳이 있습니다. 자, apec파크입니다. 여기는 밤이 되면은 조명이 나오면서 조금 더 이뻐지거든요. 그리고 낮에는 좀 뜨거울 수 있으니까 해가 지면 한 번씩 산책 겸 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잘 꾸며져 있고요. 천천히 걸어다니면서 밤에 시간을 보내기 좋은 곳입니다. 조형물도 은근 멋있습니다.